감독님, 이번 상대가 아스날인데 아스날은 이길 수 있겠죠? 아이, 그럼 울버햄튼에 있을 때도 아스날은 이겼지. 그것도 두 번 다 말이지. 아이, 그게 정말입니까? 아, 다행이네요. 제가 한 골 넣고서 1대 0으로 이기겠죠? 이번엔 대승이야. 3대 0으로 말이지. 3대 0이요? 아이, 아스날이 상대인데 세 골은 넣어야지. 흥민이 너가 발로 한 골, 알리가 중거리로 한 골, 케인이 머리로 한 골 넣으면 되지. 그러네요. 아이, 그러네요. 아, 케인이 머리로 하나. 아, 그리고 저도 막 뛰어가서 하나 넣고 오겠습니다. 그래. 몸 조심하고. 나랑 이기고 오겠다고 약속할 수 있지? 아이, 그럼요. 감독님, 아스날부터 잡고 다시 상위권으로 가는 겁니다. 리그 우승 하는 거예요.
이거 내 주급인데 맨시티 가면 더 챙겨줄게.
케인 너만 믿고 있으면 되는 기래?
당연하지. 누누 저 새끼 얼마 안 남았어. 이번 겨울까지만 부탁 좀 하자.
진짜로 세 골을 넣고 온 건가? 세 골 먹혔습니다. 뭐라고? 그럼 아스날한테 진 건가? 예. 어이구, 그래도 흥민이 자넨 한 골 넣었겠지? 예. 케인이랑 알리는 한 골도 못 넣었어? 예. 그럼 3연패인가? 난 경질인 거고? 예. 왜 그랬어?
맨시티 가려면 어쩔 수 없잖아.
너 맨시티 못 가. <laughs>